오늘은 아침을 밝게 해줄 뿐만 아니라 신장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과일의 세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장의 상쾌한 강장제와 같은 세 가지 최고의 과일을 탐색할 준비를 하시고 신장에 꼭 필요한 과일의 보충 목록도 공유할 예정이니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웰빙. 저를 믿으십시오. 시간을 들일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신장은 우리 몸의 독소와 노폐물을 정화하기 위해 매일 쉬지 않고 일하는 숨은 영웅입니다. 우리가 아침에 내리는 선택은 아이들의 건강과 효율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신장 해독 주스의 환상적인 레시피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풍부한 맛과 영양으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동시에 신장에 대한 마땅한 사랑을 보여주는 세 가지 과일에 대해 집중 조명해 보겠습니다. 우리 목록의 첫 번째는 강력한 석류입니다. 신장 건강에 있어서 진정한 보석입니다. 석류에는 신장 손상과 염증의 주요 원인인 산화 스트레스에 대항하는 전사인 푸닉산과 엘라그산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석류를 식단에 포함시키면 신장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산화질소 수치를 높이는 능력 덕분에 건강한 혈관 보존에도 도움이 됩니다. 석류에는 신장 건강에 유익한 영양소인 칼륨이 풍부하지만 특히 신장 문제가 있는 경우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 시리얼 위에 보석처럼 씨앗을 뿌리거나 요거트에 섞거나 상쾌한 스무디에 섞거나 과일에서 바로 즐겨보세요. 석류는 미각을 자극할 뿐만 아니라 수많은 필수 영양소로 신장에 영양을 공급하는 산미와 단맛의 즐거운 균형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당신에게 더 많은 좋은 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신장에 도움이 될 추가 과일의 흥미진진한 라인업과 함께 최고의 과일을 선택하는 신장 디톡스 주스의 특별한 레시피를 눈여겨보세요. 그럼 오른발로 하루를 시작합시다. 신장에 대한 보살핌과 감사의 마음을 전함으로써 신장에 마땅한 보살핌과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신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다른 과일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영양소가 들어있는 작지만 강력한 블루베리입니다. 이 작은 푸른 보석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안토시아닌은 식단에 포함된 블루베리를 포함하여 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는 유해한 자유 라디칼과 싸우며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염증 및 관련 건강 문제를 줄이는 데 중요합니다. 또한 효소 액티를 지원하는 망간도 풍부합니다. 그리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비타민씨. 이러한 영양소는 건강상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고 신장 문제의 주요 원인인 염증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섬유질 함량이 높으면 신장의 부담을 완화하는 동시에 혈당 조절을 촉진하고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며 소화기 건강을 지원합니다. 이 강력한 베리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환상적인 선택입니다. 스무디에 추가하거나 뮤즐리에 섞거나 죽 위에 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에 좋은 아침 식사 옵션으로 맛있는 블루베리 팬케이크를 맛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우리 목록에서 삼 위를 차지한 강력한 사과가 있습니다. 이 단순한 과일은 섬유질이 풍부하여 질병을 예방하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하는 신장의 진정한 동맹자입니다. 사과는 노폐물 제거를 도와 신장의 일을 좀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 사과를 차별화하는 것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특성으로 알려진 펙틴이라는 독특한 섬유질입니다. 정상적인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지하는 것은 잠재적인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신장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사과는 또한 항염증 특성을 자랑하며 칼륨 농도가 낮아 신장 문제에 대한 훌륭한 동맹이 됩니다. 또한 혈당 지수가 낮아 당뇨병 환자에게 즐거운 치료법이 됩니다. 아침 식사 루틴에 사과를 추가하는 것은 쉽습니다. 얇게 썰어 요거트나 뮤즐리에 추가하거나 상쾌한 스무디에 섞어 드세요. 파파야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파야는 달콤할 뿐만 아니라 매우 건강하며 특히 신장에 좋습니다. 파파베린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하며 이는 신장 건강에 중요합니다. 또한 파파야에는 필수 영양소인 섬유질, 비타민씨, 엽산이 풍부합니다. 비타민 A와 C는 항산화제 역할을 하여 신장세포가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합니다. 엽산은 강력한 항산화제인 글루타치온을 생성하고 유해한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감소시켜 신장 기능을 지원합니다. 식단에 파파야를 추가하면 미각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신장 및 심장 질환에 대한 신체의 방어력도 강화됩니다. 신장 건강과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키는 맛있는 방법입니다. 이제 두 번째 과일인 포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포도는 빨간색, 녹색, 검은색 등 몸을 정화하고 신장 건강을 지원하는 데 환상적입니다. 수분 함량이 높아 신장 기능과 노폐물 제거에 중요합니다. 포도의 레스베라트롤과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강력한 항산화제는 염증을 낮추고 신장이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합니다. 포도는 또한 칼륨 함량으로 인해 소변 생성을 촉진하여 해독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옥살산염 수치를 낮추어 신장 결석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며 칼륨과 폴리페놀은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포도 항산화제는 신장을 보호하여 요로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포도는 신선하거나 건조하거나 주스로 즐길 수 있는 맛있고 신장 친화적인 옵션입니다. 세 번째 과일인 크랜베리를 살펴보겠습니다. 크랜베리는 맛있을 뿐만 아니라 신장 건강과 전반적인 신체 정화에도 필수적입니다. 신장을 보호하는 데 탁월한 선택이 되는 몇 가지 독특한 특성을 제공합니다. 크랜베리의 주요 성분 중 하나는 프로안토시아닌으로 박테리아가 요로 벽에 달라붙는 것을 방지하여 요로 감염 위험을 줄여줍니다. 또한 크랜베리에는 구연산이 함유되어 있어 미네랄이 덩어리지는 것을 방지하고 신장 결석의 가능성을 줄여줍니다. 비타민씨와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한 크랜베리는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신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는 소변 생성을 촉진하여 노폐물 제거를 지원하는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랜베리의 칼륨은 최적의 신장 기능에 중요한 혈압 조절을 돕습니다. 또한 크랜베리는 장내 세균총의 건강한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강력한 비타민씨 함량으로 전반적인 웰빙을 촉진합니다. 또한 면역력을 강화하고 신장 감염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식사에 크랜베리를 추가하는 것은 신장과 전반적인 건강을 지원하는 맛있는 방법입니다. 이제 네 번째 과일인 파인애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선명한 노란색과 과즙이 풍부한 단맛을 지닌 파인애플은 기분 좋은 간식일 뿐만 아니라 신장 정화에 탁월합니다. 여기에는 강력한 항염증 특성으로 알려진 브로멜라인이라는 효소가 포함되어 있어 신장 부종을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파인애플의 높은 비타민C 함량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신장을 보호합니다. 높은 수분 함량은 독소 제거를 돕고 적절한 신장 기능을 보장합니다. 그리고 수분 공급. 또한 파인애플은 소화를 돕는 섬유질과 신장 건강에 필수적인 망간을 제공합니다. 칼륨 함유에도 불구하고 파인애플은 신장 문제로 인해 칼륨 섭취를 관리하는 사람들에게 안전합니다. 신장을 지원하고 해독하려는 경우 식단에 파인애플을 포함시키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 과일인 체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체리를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은 신장 건강을 지원하는 환상적인 방법입니다. 천연 세척제 역할을 하는 체리는 몸에서 독소와 노폐물을 신속하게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플라보노이드 및 안토시아닌과 같은 항산화제가 함유된 체리는 유해한 자유 라디칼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신장을 보호합니다. 또한 이러한 항산화제는 항염증 특성을 갖고 있어 부기를 줄이고 신장의 부담을 완화시켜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체리의 칼륨 함량은 최적의 신장 기능의 필수 구성 요소인 건강한 혈압, 전해질 균형 및 체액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관절염 및 류마티스, Arthritis and Rheumatism에 발표된 이천십이 년 연구를 포함한 최근 연구에서는 체리가 체내 요산 수치를 낮추는 능력을 강조했습니다. 요산 수치의 상승은 신장 결석 형성과 연관되어 있으며 통풍과 같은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이는 중요합니다. 또한 체리에서 발견되는 안토시아닌이 만성 신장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는 증거가 있으며 이는 체리가 신장 건강에 제공하는 수많은 이점을 강조합니다. 체리는 달콤하고 맛있을 뿐만 아니라 식단에 체리를 포함시키는 것은 신장을 지원하는 즐겁고 현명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 과일인 딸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과즙이 풍부한 베리는 미뢰를 위한 간식일 뿐만 아니라 신장에도 유익합니다. 비타민 C 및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한 딸기는 신장을 산화 손상으로부터 보호합니다. 또한 신장 건강을 촉진합니다. 소변량 증가로 신장 정화. 딸기의 비타민 C는 항산화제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신장 기능과 구조를 향상시키는 콜라겐 형성을 촉진하는 이중 역할을 합니다.
또한 딸기에 존재하는 엘라직산, ellagic acid 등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특성을 갖고 있어 염증 및 기타 문제로부터 신장을 더욱 보호합니다. 식단에 딸기를 포함시키는 것은 신장 건강을 위한 현명한 조치입니다. 이제 일곱 번째 과일인 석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종종 슈퍼푸드로 칭찬받는 석류는 맛있을 뿐만 아니라 신장 건강을 지원하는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맛있는 꿀과 루비 진홍색 씨앗은 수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엘라그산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석류는 유해한 자유 라디칼을 퇴치하고 산화 손상으로부터 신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석류에서 발견되는 폴리페놀은 염증을 줄이고 정상적인 혈액순환을 지원하여 신장 기능을 돕습니다. 이는 효율적인 노폐물 여과에 중요합니다. 석류를 식단에 포함시키면 맛있는 맛을 즐기면서 신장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과일로 넘어갑니다. 수박. 여름철에 인기 있는 이 과일은 기분을 상쾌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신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구십이 퍼센트의 수분 함량을 자랑하는 수박은 최적의 신장 기능에 필수적인 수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높은 수분 함량은 신체에서 독소를 효율적으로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수박에는 시트룰린이 풍부하여 혈관을 이완시키고 건강한 신장 혈액순환을 유지하는 화합물인 아르기닌의 합성을 촉진합니다. 수박의 생생한 붉은색은 리코펜에 기인합니다. 리코펜은 식단에 포함된 수박을 포함하여 자유라디칼의 유해한 영향으로부터 신장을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이며 신장 기능을 유지하고 적절한 수분 공급을 보장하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아홉 번째 과일인 블루베리의 효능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신장 건강과 신체의 자연적인 정화 과정에 대한 놀라운 건강 증진 특성으로 인해 종종 슈퍼푸드로 간주됩니다. 블루베리는 신장 지원을 위한 탁월한 선택이 되는 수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안토시아닌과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한 블루베리는 중추적인 역할을 합니다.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으로부터 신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항산화제는 연약한 신장 조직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최적의 신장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인 혈압을 조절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블루베리에 존재하는 플라보노이드는 염증을 줄이고 신장의 부담을 완화하여 전반적인 건강과 효율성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이 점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블루베리는 또한 항접착 특성을 갖고 있어 해로운 박테리아가 요로 벽에 부착되는 것을 억제하여 요로 감염의 위험을 줄입니다. 또한 낮은 옥살산염 함량으로 인해 신장 결석 발생률을 낮추고 신장 건강을 더욱 보호하는 귀중한 식단 선택이 됩니다. 블루베리는 혈당 수치를 효과적으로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당뇨병을 관리하는 개인에게 특히 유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즐거운 맛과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갖춘 블루베리는 식단의 풍미를 더할 뿐만 아니라 신장 건강과 전반적인 웰빙을 증진시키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제 열 번째 과일 사과로 넘어갑시다. 이 바삭바삭한 간식은 사랑받는 간식일 뿐만 아니라 신장에도 도움이 됩니다. 사과는 수분 함량이 높아 신장의 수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몸에서 독소와 노폐물을 효율적으로 제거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신장 건강과 기능을 지원하는 역할을 강조하면서 사과의 신장 효능을 평가했습니다. 또한 사과에는 신장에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신장 건강을 지원하는 필수 미네랄인 칼륨이 풍부합니다. 사과의 적당한 칼륨 함량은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최적의 신장 기능을 보장하는 데 있어 혈압 핵심 요소를 조절합니다. 사과에서 발견되는 식이섬유는 신장 결석의 위험을 줄이고 건강한 소화를 촉진하며 노폐물 제거 및 해독 과정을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사과에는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으로부터 신장을 보호하고 탄력성과 기능성을 더욱 향상시키는 항산화제와 필수 비타민이 들어있습니다. 식단에 사과를 포함시키는 것은 맛있는 선택일 뿐만 아니라 신장 건강과 전반적인 건강 증진을 위한 현명한 선택이기도 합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유익하셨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무슨 댓글을 달아야 할지 모르신다면 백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언제나처럼 힘내세요. 건강 조심하세요. 곧 뵙겠습니다.